안녕하세요. 꿈꾸는 미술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 만들었던 팝잇과 스퀴시를 담을 상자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도안도 있으니 함께 만들어 보세요. 그럼 상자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. 완성 도안과 채색 도안 중 원하는 것으로 선택해 주세요. 도안은 앞뒤 두 장 있습니다. 우선 도안을 가위로 먼저 잘라줄게요. 도안을 모두 자른 뒤 표시된 부분만 구멍 내줄게요. 칼로 가위가 들어갈 부분을 그어준 뒤 가위를 넣어 잘라주세요. 칼 사용이 서툰 친구들은 꼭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보세요. 칼 사용이 능숙한 친구들은 칼로만 잘라도 괜찮습니다. 선으로 표시된 부분을 접어주세요. 같은 모양으로 반대편 상자도 접어준 뒤 풀을 이용해서 붙여줄게요. 모양을 먼저 맞춰본 뒤 풀칠을 하면 조금 더 쉽습니다. 떨어지지 않도록 안쪽 부분에 테이프를 이용해서 한 번 더 고정시켜 줄게요. 뚜껑을 닫아볼까요? 이렇게 해서 보관상자 완성! 만들었던 스퀴시를 보관하거나 원하는 것을 넣어두는 상자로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